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이요 주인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사성어 중에 삼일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자의 뜻 그대로 삼 일 동안 천하를 지배하다라는 의미인데요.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성공하거나 권력을 장악하는 것을 뜻하는 말로 짧고 허무한 명성이나 성공의 덧없음을 깨닫게 하는 교훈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삼일천하의 대표적인 예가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사탄이 부리는 두 짐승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바다에서 나온 한 짐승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십이 장 마지막 절에서 교회와 싸우기 위해 바다 모래 위에 섰던 용은 기어이 그가 부리는 하수인 하나를 육지로 불러냅니다. 그리고 용은 그 불러낸 짐승에게 자신의 힘과 왕위 그리고 큰 권세를 부여하는데요. 사탄에게 큰 권세를 받은 짐승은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에 사는 자들과 성도들을 향하여 비방합니다. 마치 온 천하가 다 자신의 것이냐 활개를 치면서 왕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짐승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짐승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구원받지 못한 자들, 짐승의 권세에 속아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가 이 짐승과 같을 수 있겠냐며, 누가 감히 이 짐승과 싸울 수 있겠냐며 짐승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짐승이 용, 사탄으로부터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받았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가 아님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짐승이 이 세상에서 활개를 치며 왕노릇 할 수 있는 시간은 고작 마흔두 달뿐입니다. 이 땅에서 사탄의 통치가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사탄이 세상에서 활개를 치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지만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반드시 끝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짐승의 권세는 참 권세가 아니라 거짓 권세입니다. 영원한 권세가 아니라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권세입니다. 짐승의 권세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만 이루어지며 그 범위와 시간은 제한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욥을 시험했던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이 욥을 시험했을 때에도 욥의 목숨만은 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사탄이 권세를 부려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한계는 넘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탄의 권세에 수도 없이 무너지고 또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사탄의 권세는 거짓 권세입니다. 일시적이고 제한된 권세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때가 되면 사탄은 반드시 그 권세를 잃고 지옥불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누구를 진정한 왕으로 모셔야 할까요? 우리는 누구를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해야 할까요? 우리는 누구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까요?
일시적인 권세를 얻은 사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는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사탄이 악으로 세상을 통치할 때에 성도들은 박해를 피할 수 없습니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가게 되고 칼에 죽을 자는 칼에 죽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들의 인내와 믿음입니다. 마지막 때에 사탄의 박해가 아무리 거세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오래 참고 견디는 자는 끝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권세는 거짓 권세, 일시적인 권세, 삼일천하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삼일천하가 끝이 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탄의 거짓 권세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모든 권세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고 믿음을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승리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사탄 마귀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또 우리의 진정한 주인은 사탄 마귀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탄 마귀의 헛된 속임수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의 권세는 반드시 끝이 난다, 삼일천하다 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특별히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시요 주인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악이 승리하는 것 같고 악이 권세를 부리는 것 같으나 그것은 영원한 권세가 아님을, 거짓 권세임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사탄에게 속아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인내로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